제9장. 아달월 곧 12째 달 13일은 왕의 어명을 시행하게 된 날이라. 유다인의 대적들이 그들을 제거하기를 바랐더니 유다인이 도리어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을 제거하게 된 그날에 유다인들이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 각 읍에 모여 자기들을 해하고자 한 자를 죽이려 하니 모든 민족이 그들을 두려워하여 능히 막을 자가 없고 각 지방 모든 지방관과 대신들과 총독들과 왕의 사무를 보는 자들이 모르드개를 두려워함으로 다 유다인을 도우니 모르드개가 왕궁에서 존귀하여 점점 창대하매 이 사람 모르드개의 명성이 각 지방에 퍼지더라. 유다인이 칼로 그 모든 대적들을 쳐서 도륙하고 진멸하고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마음대로 행하고 유다인이 또 도성 수산에서 500명을 죽이고 진멸하고 또 바산다다와 달본과 아스바다와 보라다와 아달리아와 아리다다와 바마스다와 아리새와 아리대와 웨사다 곧 함므다다의 손자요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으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그날에 도성 수산에서 도륙한 자의 수요를 왕께 아뢰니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이르되
유다인이 도성 수산에서 이미 500명을 죽이고 멸하고 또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으니 왕의 다른 지방에서는 어떠하였겠느냐? 이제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또한 시행하겠노라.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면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이 내일도 오늘 조서대로 행하게 하시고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를 나무에 매달게 하소서.
왕이 그대로 행하기를 허락하고 조서를 수산에 내리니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가 매달리니라. 아달월 14일에도 수산에 있는 유다인이 모여 또 300명을 수산에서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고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다른 유다인들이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대적들에게서 벗어나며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 7만 5천 명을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오늘 본문의 말씀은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을 행하는 말씀입니다. 아말렉 족속 하만 장군은 한날에 유대인들을 죽이고 그들의 재산을 빼앗으라는 이런 왕의 명령을 전국에 내렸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그 날에 유대인들은 자신을 방어할 수 있고 원수들을 죽일 수 있다라는 명령도 내렸습니다. 드디어 그 날이 왔습니다. 유대인들과 유대인들을 해치려는 자들의 그런 전쟁의 날이 왔습니다. 이 전쟁에서 유대인들은 승리하게 됩니다. 이 전쟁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이루어진 이런 날입니다. 이 전쟁의 특징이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세 번 강조되고 있습니다. 10절에 보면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15절에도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고, 16절에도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세 번 반복되었습니다. 이 전쟁의 특징은 재산을 빼앗기 위한 전쟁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자신의 목숨을 지키려는 전쟁이었습니다. 또한 이 전쟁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임하는 이런 전쟁인 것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전쟁을 이기고 나서 원수들의 재산에는 조금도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의 생명을 위한 전쟁이었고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전쟁이었음을 나타내기 위한 이런 행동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유대인들의 그런 신앙의 모습을 우리가 배워야겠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에는 자유의지가 있습니다. 내가 죄를 지을 것인지 내가 죄를 짓지 않을 것인지 자유의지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죄를 지을 수도 있고요, 죄를 짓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물질에 대한 욕심을 가져서 하나님의 이름에 먹칠을 하든지 아니면 물질에 대한 자족하는 마음을 가져서 하나님의 이름에 영광을 드러내든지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드러내기 위해서 또 자신의 생명을 지키려는 이런 전쟁이었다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재산에 대한 욕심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절제를 하였던 것이죠.
이러한 삶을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가 닮아가야겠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사울 왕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말렉 족속과 전쟁을 한 후에 그들의 모든 것을 다 죽이고 불태우라고 했습니다. 사울 왕은요, 전쟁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했습니다. 그런데 재물에 대한 욕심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재물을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살찐 소를 사울 왕은 죽이지 않고 살려두었습니다. 재물을 사랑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길을 선택한 것이 사울 왕의 모습인 것이죠. 결국 사울 왕은 하나님부터 버림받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가룟 유다, 물질을 사랑해서 예수님을 은 30냥에 팔아넘기는 이러한 일을 행하였습니다. 가룟 유다는 자신의 죄를 견딜 수가 없어서 자살을 한 것이죠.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우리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내가 물질을 사랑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것인지, 내가 물질을 사랑해서 다른 사람들 것을 사기치고 빼앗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든지, 아니면 자족하는 마음을 가져서 하나님의 영광의 이름을 높일 것인지 저와 여러분들은 선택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무슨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 보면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다라고 성경에서는 경고하고 있습니다. 돈을 사랑하는 삶, 근심 가운데 빠지는 삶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에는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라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사역을 하면서 궁핍한 삶을 살았습니다. 재물의 궁핍함 가운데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족하기로 선택을 하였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6절에 보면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자족하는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께서 주신 물질에 대해서 자족하는 마음을 가질 때 우리 신앙생활에 큰 이익이 됩니다. 큰 도움이 되는 것이죠.
우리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재물을 사랑할 것인지 하나님을 사랑할 것인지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선택하겠습니까? 재물을 사랑하기보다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 자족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은 천국에서 물질의 풍요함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분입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천국의 물질의 풍요함을 내려두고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육신을 입으셨습니다. 가난한 삶을 살으셨습니다. 자족하는 삶을 살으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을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기 위해서 재물의 풍성함을 잠시 내려놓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절제된 삶, 자족한 삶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을 받게 된 것이죠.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조롱과 멸시를 받으셨습니다. 고통을 당하시고 죽으셨습니다. 왜 이런 고난을 받으셔야 됩니까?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구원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물질의 풍성함보다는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 풍요함을 잠시 내려놓는 신앙의 삶의 모범을 우리 예수님은 보여주셨습니다. 물질을 사랑하기보다는 한 영혼 구원을 위해서 물질에 대해서 욕심을 내려놓고 자족하는 마음으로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물질에 대한 욕심을 버리고 자족하는 신앙생활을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사랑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게 해주시기 위하여 물질의 풍요로움을 잠시 내려놓으시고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시고 가난한 삶을 선택하신 우리 예수님의 삶을 닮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지 않는다면 우리는 물질이라도 욕심을 내지 않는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건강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